신약의 대표하면은 이제 그 사도 바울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 선생님이 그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제 잡아서 옥에 가두기 위해서 이제 그 다메섹 도상에 가다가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언제 예수님을 만나는가? 바울 사도 같은 경우는 항상 바울이 고백하기를 자기 자신에 대한 존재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먼저 우리의 존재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서 출발이 돼요. 우리가 가끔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이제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 사람들로부터 위로받기보다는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고 어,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 상처 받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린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게끔 돼 있어요. 왜냐하면 전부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에, 우리는 위로를 사람한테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거예요. 사도 바울 선생님이 죄를 짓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을 때에 에, 예수님이 나타난 겁니다. 바울 사도가 아, 내가 죄를 안 짓기 위해서 어디 돌을 닦으러 가야지 되겠구나. 내가 이제 참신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깊은 산속에 들어가 가지고 돌을 닦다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어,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 바울 선생님을 이방 선교사로 선택하신 겁니다. 바울 사도가 얼마나 일을 많이 했는지요. 보면은 에, 이 바울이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이제 사도행전은 그 누가 의사 누가가 이제 기록을 했는데 이분이 사도 바울 선생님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해놨어요. 이제 바울 사도의 동역자가 되죠. 이분이 에, 그 분량도 상당히 그 많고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이 에, 그 사도 바울 선생님이 열세 권의 성경을 썼는데 분량 면에서는 상당히 그 부피가 많은 거 우리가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보면은 에, 그래서 구 장에 보면은 에, 바울 사도가 이제 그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앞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제 식음을 전파하고 그때의 아나니아라고 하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뭐냐면은 그 이방 선교사로 이제 택한 사도니까 그 친구한테 가서 이렇게 기도도 해주고 잘 위로해줘라. 이제 그런 내용이 쫙 나오고 있으면서 이제 그 이 앞을 못 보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앞을 보게 되고, 여러분들 우리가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로 볼 수가 있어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야, 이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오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찾아 나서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되겠구나. 나 은혜 받아야지. 내가 은혜 받지 않고서는 나는 단 일 초도 못 살아. 그래가지고 나오시는 분들이 신기할 정도로 있단 말이에요. 보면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믿어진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기적이 날마다 기적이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거죠. 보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하고, 육신의 부모님은 물론 살아계신 분도 있지만은 언젠간 돌아가시죠. 돌아가신 분이라고 할지라도 그 육신의 아버님은 돌아가셨지만은 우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그분에게 구하면 들어주시고, 우리가 의지할 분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은 완전히 타락해서 어, 물론 이제 사람도 어, 완전 타락한 이제 그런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제 에, 그 여러 가지로 이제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보면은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뭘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로 바울 사도가 아, 이제 식음을 전파하다가 이제 음식을 먹게 되고, 그러면서 이분이 아, 이 복음을 이제 내가 전해야 되겠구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메시아구나. 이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이분이 즉각적으로 그 어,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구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 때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복음은 아주 단순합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그냥 있는 그냥 그대로 여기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바울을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분이 법관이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나이에 일찍 법관이 됐어요. 그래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도 이 바울을 다 알고 있고, 바울 그 이제 아버님께서 상당히 교육열이 이제 많았던 것 같습니다. 보면. 그래서 바울을 바울은 이제 대제사장이 될 수는 없어요. 레위 족속이 아니기 때문에, 에, 그렇기 때문에 법관으로 어, 법관으로다가 이제 출세를 시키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어, 바울에게서 우리가 한 가지 아주 귀한 것을 배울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에, 요즘은 이제 그 교육도 다 가성비라고 그래. 가성비. 돈을 많이 들였는데, 시간도 많이 들였는데 결과가 별로 안 좋아. 아, 이 가성비입니다. 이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어, 회사가 이익 집단인데 많은 가성비를 투자했는데 이윤이 별로 안 나오는 겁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가 파리 올림픽을 보면서 어, 역대 선수단을 꾸리는 데 있어서 구기 종목이 다 빠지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렇게 많이 못 갔어요. 가장 적은 숫자의 선수들이 참여를 했는데 지금 매달 목표가 다섯 개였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열세 개 그 이상 지금 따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야말로 가성비가 높은, 별로 기대도 아주 소박한 그런 이제 마음을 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좀 굉장히 그 결과적으로 성적이 좋으니까 이 여름날을 보내면서 많은 분들이 에, 요즘 뭐 그 이제 저녁에 그 에, 올림픽 경기를 보면서 어, 많은 이제 음식물들이 이렇게 이제 신청을 하고 그래가지고 어, 상당히 지금 이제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다고 이제 음식점주들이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뭡니까? 에, 거기다가 이제 요즘 어, 가장 중요하게 그런 것이 분초시대라고 그래요. 시성비입니다. 시성비. <laughs> 이 시간, 시간이 곧 어, 이 어떤 것보다 아주 중요한 시성비예요. 그래서 시성비의 쾌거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시간을 아주 단축하는데 즉시 그 뜸을 들이질 않는 겁니다. 이방 선교사로다가 바울이 선택함을 받자마자 즉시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로 여러분들 오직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만의 구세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입니다. 이거 믿어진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 아닐 수가 없. 이거는 우리가 어, 그 도를 닦는다든지 공부를 많이 한다든지 해서 우리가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믿게 해야지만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수제자가 사도 베드로인데, 베드로가 예수님이 에, 교육을 시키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했을 때에 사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님입니다. 그랬을 때에 아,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교육 효과가 그야말로 나타나니까. 아, 그러나 예수님이 그러지 않습니까? 그는 자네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이게 우리는 전부 하나님께 의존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에게서는 어떤 뭐 어, 나 저 사람 내가 쫓아다니다가 예수 만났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절대로 사람을 통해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무슨 도 닦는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아, 내가 나 혼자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 은혜를 받으러 가야 되겠구나. 은혜. 오늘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런 심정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잘 모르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도 잘 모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지 되고 어, 이게 왜 이 땅에 우리가 왔으며 어, 우리가 그 모르지 않습니까? 보면은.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방 선교사로 이렇게 이제 에, 택함을 받고 난 다음에 에, 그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바울 사도 성경 열세 권이나 쓰고 바울이 쓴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성령의 은혜로 성령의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소위 말해서 유기적 영감이라고 그래. 보면 하나님은 그 성경의 저자들을 무시하지 않고요. 기계적으로 로봇식으로 쓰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을 보면 아 이거 누가 누가는 이제 사도는 아니죠. 누가는 그 이방인이지만은 에, 이제 바울 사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소개받은 것 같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 틀림없고 에, 가장 그 역사적으로 잘 기록되어 있는 복음하면 누가복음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누가가 의사 누가가 썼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우리의 그 사역을 우리가 어떤 생각하고 이렇게 에, 어떤 이제 목표를 세우고 하는 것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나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 사도가 예, 이 복음을 전할 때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넌 유럽에 가서 유럽의 그 길목에 에, 그 에베소서라든가 아, 또 빌립보라든가 이게 다 유럽의 이제 그 길목이 아니겠습니까? 그쪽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방 신상이 아주 그득하고 아주 그 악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동네입니다. 철학 사상이 또 만만치 않고 이런 쪽에다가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 마게도냐인의 도와달라고 하는 환상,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징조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순간순간마다 잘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외롭질 않아요. 사람한테 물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물론 사람이 이제 우리가 도움을 받고 그러죠. 그러나 결정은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사람을 통해서 하시지만은 아나니아라고 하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분이 하나님께서 가서 그 바울을, 이제 아나니아도 아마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겁니다. 왜냐면 이 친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게 가두고 핍박하고 하는 친구인데 괜히 그 잘못했다가 <laughs> 이거 괜히 그 오해나 받으면 어떡할까. 그리고 바울은 항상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게 거기서 떠날 수가 없는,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 어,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런 어, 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도 상당히 그 어, 이렇게 그 신용을 하질 않고, 그래서 바울 사도는 항상 그 중앙에 있는 예루살렘 공에 있는 뭐 야고보라든가 뭐 베드로라든가 이렇게 소위 말해서 지도급에 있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상당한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 선생님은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그 악조건에서 고린도서 같은 음, 내용을 들여다 보면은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 사도가 직접 이렇게 목회라고 그랬어도 별로 신임을 안 하는 겁니다. 보면은 야, 뭐, 뭐 알고 보니까 뭐 우리 담임 목사님이 뭐 예수님의 뭐 제자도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애리 도리어 막 갖다가 잡아들이고 했던 그런 전적이 있는 뭐 이런 수근수근거리고 <laughs> 말해 보면은 잘 말을 듣지 않는 겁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제 디도를 보내가지고 어, 물론 이제 디모데도 보내고 이렇게 했습니다만 이제 디도가 어, 그런 문제를 자기 해결하고, 여러분들 결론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 목사님이 올림픽 이런 것도 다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는 겁니까? 그럼요. 어, 그래서 가끔 지금도 목사님들이 어, 그 선수들 옆에서 기도도 해주고, 지금 뭐 교회마다 어, 그 자기 나라의 메달을 좀 잘 따게 해달라고 어느 교회든지 간에 나라별로 목사님들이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보면은 그 또 선수 가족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다 기도하고, 어, 물론 이제 기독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예, 특히 개혁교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예, 하나님만이 모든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으시고, 우리가 태어날 때도 하나님이 정해 주시고, 여러분들 지금도 하나님이 정해 주시고, 끝나는 시간도 하나님이 정해 주시고, 우리는 모르죠. 우리는 알 수가 없어. 알러 갈 필요도 없고. 어, 그러나 우리가 이런 부분을 알면서 안심이 되고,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어, 귀신들이 뭐, 뭘 압니까? 귀신들이 뭘 도와줍니까? 마귀가 뭘 도와줍니까? 해방이나 놓고 거짓말이나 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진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믿는 아버지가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어, 맨날 귀신들한테 당하기나 하고, 어, 맨날 술 먹고 그냥 신청망청하고 마약하고 말해보면, 이러면 야, 이 아버지를 내가 믿을까 말까? 어, 그때그때마다 다르고 말해보면요, 우리 하나님은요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야. 근데 그게 사랑하는 거를 변하지 않으시고, 어, 우리가 변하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사람한테 뭐 위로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사람한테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 그래도 뭐 사람 속에 뭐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럼 사람은 완전히 부패해서요.
어, 그래서 이 개혁의 그 선구자들이 정리를 해놨어요. 너무 고마울 정도로까지. 사람 우리가 모르죠. 잘 공부를 안 해서 성경을 읽어도 읽을 때뿐이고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부패했어요. 어, 우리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무조건 선택을 하신 거야. 거기에 대해서 이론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아, 이게 하나님이라 그래서 이렇게 마음대로 하면 됩니까? <laughs> 하나님이 그런 걸 마음대로 못하면 무슨 하나님입니까? 어, 여러분들 그 가정에서도 보면 부모님이 그 자녀 보면은 부모님 닮았는데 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완전하신 하나님, 누구한테 핑계대지 않으세요. 네가 한번 해봐 이렇게 하면서 네가 구원의 문제도 네가 한번 노력하는 걸 보면서 내가 이제 결정을 하겠다. 아, 이거 아닙니다. 보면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우리 딸이 있어서 아주 어렸을 때 보면요, 어, 집에까지 가라. 그래서 제가 이제 독립심을 길러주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나를 이렇게 몇 번 보면서 어, 그 아버지가 뒤에서 이렇게 따라온다는 걸 알면서 이렇게 슬슬슬 보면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어, 굉장히 그 독립심이 있는 친구들도 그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돌봐주는구나 안 하는 거라고는 이게 하늘과 땅의 차이예요. 보면은요, 우리 하나님은요, 어, 우리보다 더 정확하게 선택해 주신 하나님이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믿어지는 것 자체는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는 바로 택함 받은 증조야. 영접하는 그 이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되는 거야. 그리고 영접해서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은 저를 어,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세요. 뭐 그렇게 접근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믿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믿어지는 거예요, 보면. 그리고 예수님으로 이름으로 기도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어, 예수님이 결정해 주시는 것이 내가 결정하는 것보다 훨씬 낫고, 이게 믿어진다는 것 자체가 이게 성화의 단계가 아니겠습니까? 교단마다 좀 다른데 성화는요, 에, 이제 어떤 교단은 이제 봉사를 많이 하는 거, 근데 개혁교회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영이 함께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니까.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감사. 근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니에요. 보면 우리는 피조물로서 족한 거야. 하나님이 온전하니까 너희도 온전해야지 돼. 그 말씀은 에, 상대적인 겁니다. 에, 뭐냐면 하나님 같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온전하신 분이죠. 그러나 우리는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니야. 어떤 분들은 자꾸만 이렇게 돌을 닦아서 자기가 하나님 같이 되려고 하는데 하나님 같이 될 수도 없을 뿐더러 그건 귀신한테 속는 겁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죄의 법에 있질 않고 사망의 법에 있질 않고 우리 성령의 법에 있게 되고 예수 안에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 이게요. 예수 안에 있으면은, 예수 바깥에 있으면 죄의 법에 있어, 사망의 법에 있어. 그래서 지옥 가는 거야.
이 사람이 뭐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거를 논하는 게 아니고요. 모든 소위 종교는 전부 다 도 닦는 식으로 다 내가 뭘 자꾸 주장을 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은혜, 은혜, 오직 은혜야. 오직 믿음이야. 오직 성령이야. 오직 성경이야. 이게 성경 육십육 권만 믿으니까 얼마나 어렵질 않아요. 쉬워요. 이만큼 쉬운 게 없어요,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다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엄청나게 큰 일을 했어요. 짧은 시간에 일 차 선교를 하면서 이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그대로 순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하는 겁니다. 국경 넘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당 물론 이제 바울 사도는 공부를 많이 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어학이 아주 능통한 사람이고, 어, 그리고 두렵지 않고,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니까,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런 시간이 귀한 거예요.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믿으니까 오늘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을 믿으니까 우리가 목표도 세우는 거야. 하나님 믿으니까 계획도 세우는 거야. 우리가 빈둥빈둥거리고 시간만 막 보내고 이게 아니에요. 보면은요, 요즘 젊은이들에게 아주 그 필요한 교육의 내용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같이 가면서 이 코로나 팬데믹을 통하여서 온라인이 거의 이제 주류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보면. 그래서 이제 교육도 거의 보면은 사이버로 다 공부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거나 필수입니다. 아, 이 컴퓨터 만지고 하는 거 에이아이 시대에 이건 아주 그 필수입니다. 필수. 이건 하나의 선택 과목이 아니야. 그리고 이 공부하는 것도 요즘은요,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이 홈스쿨 하고 있는데 주도적 학습 비법이라는 거 다른 게 아니고, 어, 자꾸만 이렇게 공부하는 재미에 이제 빠지게 되고, 어, 그러면서 시성비, 에, 이 팔 초라고 하니까요. 요즘은 이렇게 딱 보는데 팔 초 어, 만에 다른 쪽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어, 그림 감상하는데 저는 십이 초였는데 이제 팔 초야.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완전히 그, 어, 이 시간과의 싸움이 아니겠습니까? 이번에도 그 올림픽에 나가가지고 좋은 점수를 따는 그런 친구들 중에서 보니까 십 대도 있고 어렸을 때 이번에 탁구 선수 중에서 보니까는 세 살 때, 다섯 살 때 미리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오 년 빨리, 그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오 년 빨리, 또 사 년 빨리, 에, 삼 년 빨리 이렇게, 에, 그, 어, 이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도전하는 걸 볼 때 시간을 굉장히 이렇게, 에, 당기는 거죠, 보면요. 빨리 결정을 내린 거죠, 보면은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시간을 아껴야지 돼요. 때가 악하기 때문에 시간을 어떤지 간에 여러분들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 에, 올림픽 하는 것도 시간 싸움이에요. 공부하는 것도 시간 싸움이고, 어, 한없이 시간이 주어져 있질 않습니다. 우리는요. 이제는 뭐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은 요즘 이제 우리가 인구 절벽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이 베이비붐 세대에 있는 분들 그리고 선배들 팔십 살까지 이제 일흔아홉 살까지 되는 분들이 지금 근로 현장에서 물론 이제 근로의 내용은 아주 다양하죠. 어, 사십구 퍼센트 정도가 이분들이 지금 어, 은퇴를 해야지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지 않으시고 그냥 그냥 그대로 어, 이 현장에 에, 그 어, 투입되고 있다는 거죠. 보면 저 역시도 젊은 날을 어, 이제 그 해외 현장에서 제가 어, 이제 근무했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에, 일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 앞에 가기 전까지 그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복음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가 믿고 안 믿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가 그는 알 바가 없어. 우리는 전하지 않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내버려둬도 뭐 믿겠지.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거는 그건 자유주의적 그런 세계관입니다. 우리가 전해야지 돼요. 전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는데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고, 들을 때 복을 받고, 행동으로 옮길 때에 복을 받고, 여러분들 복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복은 사람이 줄 수가 없어. 복은 온전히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줍니다.